있는 거에 그게 전부인 것처럼. 그냥 이거잖아요, 전제가. 우리가 공천 안 주면 너 못 나가. 우리가 공천 안 주면 넌 국회의원 안 돼.
그렇죠.
이 시각이잖아요, 지금.
그렇죠.
아니, 출마의 방법이 꼭 뭐 기호 이 번 뭐 그것만 있나?
어, 그러니까요.
그리고 지금 기호 이 번이 지금 이 당이 백칠 석인데요.
음.
지금 총선 치르면 얼마 나오겠어요?
아, 백석 안 될 수도 있습니다.
안 돼요. 안 될 수가 있는 게 될 수가 없어.
음. 그렇죠.
그런 거 생각해봐요. 아니, 지금 지지율이 이십오 퍼센트잖아요.
음.
비례 몇 석이나 나올 것 같아요. 응?
음.
우리 열여덟 석이 열여덟 석.
현재가.
어, 비례가 열여덟 석이고 조국이, 조국 열두 석 얻었잖아요. 비례를.
네네.
조국이 비례대표 선거에서 이십육 퍼센트 얻었어.
어.
우리 이십오 퍼센트야 갤럽에서.
그거보다 적죠, 그러면.
물론 선거하면 조금 더 나올 수는 있겠죠.
음흠.
그런 식으로 깎여버려요.
음.
용산 이길 수 있겠어요? 예를 들어서 우리 용산 이겼잖아.
음흠. 그렇죠.
마포 갑을 이길 수 있겠어요? 조정훈? 오백 표 이겼는데 이길 수 있, 있겠어?
아, 안 되죠. 음, 안 되죠.
자, 김재섭 왜 도봉 갑인데 거길 이길 수 있겠어? 일 퍼센트 이겼는데?
아, 쉽지 않습니다. 그렇죠.
더 읊어줘?
분당